이렇게 막 해요.
네. 네.
그다음에 딱 두 개를 놓아요. 딱 여기를 놓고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뭐야?
V앱 하고 있어요.
제 공작 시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V앱 중이야?
네.
아, 진짜?
방탄소년단 선배님.
맞아요.
아, 진짜?
<laughs>
안녕하세요.
와.
아, 선배님 오셨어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나 화장실 가려고.
<laughs>
와.
특별 출연입니다.
와.
<laughs>
야, 이거 나와도 돼 우리?
네, 저 지금 곰돌이 만들고 있어요.
와.
되게 귀여운 거 하네.
곰돌이 만들고 있어요.
예쁘게 만들어.
감사합니다.
야, 가자, 빨리 가자.
야, 너 말에서 가식이 느껴진다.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야, 아니야. 안녕하세요. 그런 말도 하지 마라. 빨리 나온다 그냥.
뭐 화이팅!
와.
안녕히 가세요.
반응이 폭발적이네요.
선배님 오셨습니다.
네. 귀가 어우, 잠깐만.
굉장히 방금 전에 화기애애해지고 좋았는데.
맞아요. 저희가 또 최근에 이제 선배님들하고 또 이제 단체 그 방이 생겨갖고 그 단체 메신저 방이 생겨갖고 네, 그렇습니다.
저희끼리 되게 재밌게 이야기하고 놀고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생하고.
제가 봤을 때 앞으로도 가끔 있을 일이니까 당황하지 마시고요.
<laughs> 네.
굉장히 막 예리했어요.
그죠? 형이 또 은근 손재주가 또 좋아. 나쁘지 않더라고.
아, 맞네요. 곰돌이 눈에는 흰자가 없습니다. 굉장히 지금 곰돌이는 딥한 세상에 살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방금 선배님께서 943을 휘파람으로 불고 가셨는데.
와우. 자,
예. 다른 멤버들 어디 있냐고요?
네? <laughs>
<laughs> 다른 멤버를?
어디?
아, 어디에 있냐고요?
아,
아마 어디에 있어요?
다른 멤버들이 어딨지? 아마 휴닝이는 아까 마지막으로 봤을 때 누워 있었던 것 같은데요? 아닌가? 어디 또 잘 모르겠어요.
네, 저희가 어저께 엄청 열심히 그 위케이팝 하고 와가지고 아마 다 오늘 골아 떨어져 있을 거예요.
연습 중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 네네. 이미 좀 많이 다른 것 같긴 하지만.
와, 저 약간 완성됐거든요, 약간.
하고 이 엉덩이 그려줘야 되는 거 아시죠?
형 지금 근데 얼굴밖에 완성을 못했어. 너무 느린데?
아, 역시 선배님은 다르십니다. <laughs> 역시 우리 모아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걸 알아요.
근데 야, 형 오늘 머리가 잘 만들었죠? 잘 만들지 않아요? 선배님? 산업용입니다. 잘 만들었죠? 네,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들켰잖아. 아, 야, 비켜봐.
<laughs> 네.
가운데 한번 끼자. 아. 자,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special guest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모아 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방탄소년단 비라고 합니다.
와. 저희와 함께 해주신 소감을.
아, 일단은 연준이랑 범규랑 이렇게 함께한 거가 정말 뜻깊은 일이죠.
예, 감사합니다.
얘들 되게 이번 앨범 되게 많이 준비했어요. 맨날 맨날 연습실에서 자고 그런 거 맨날 올 때마다 사무실 녹음하러 올 때마다 계속 봤는데
맞습니다. 와. 와. 감사합니다.
우리의 과거를 보는 것 같아서.
<laughs> 아, 아닙니다. 아.
네, 아미 여러분, 아니.
<laughs> 아, 여기에 계실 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예.
모아 여러분, 저는 짧게나마 모아 여러분께 인사를 하기 위해 이렇게 왔습니다.
분명히.
저는 다음에 또 오도록 하겠고, 지금은 범규와 연준이의 시간이니까 저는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자, 솔직히 산업이 없는.
잘 만든 거 같아.
역시 제 거 인정하셨습니다.
잘 만든 거 같지 않아요?
보셨죠? 곰돌이는이 없었어요. 저번에 저도 여기 비선배님 쉬고 계실 때 화장실 갔다 오는데 요즘 어떠냐고, 노래 언제 나오냐고 되게 기대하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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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요즘 되게 그래도 저번에 음악 활동 같이 한 이후로 많이 이렇게 좀 이렇게 편해졌다, 친해졌다.
되게 편하게 해주셔갖고 저희가 좀 예전보다는 더 선배님들하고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저번에 막 뭐지? 저번에 그러니까 멤버 제가 아침에 좀 일찍 스케줄이 있어갖고 멤버들이 먼저 밥을 먹은 상태여서 제가 여기서 밥을 먹고 있었어요. 근데 비 선배님도 그때 오셔갖고 이제 식사를 못 하셔서 같이 이제 밥을 앞에서 먹어주셨거든요. 그러면서 막, 아, 너 뭐지? 내가 바빠서 너희랑 말을 많이 못 해본 것 같다. 막 그러시면서 막 같이 밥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때 안 그래도 막 되게 혼자 먹어서 심심했는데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제 이 아티스트 라운지에 선배님이랑 저희밖에 안 쓰니까 되게 좋아해요.
맞아요.